야, 씨, 어제 눈 거의 다 녹았는데, 아이, 또 오네, 또 눈이 이거. 아이, 눈 조금만 와라. 아유, 진짜. 눈을 세 번 쓸었는데 뭐야, 또 왔네. 야, 찰밥에 시래기를 살짝 데치니까 진짜 맛있네. 눈 내려가지고 눈 내리고 놓고 내리고 놓고 오늘 세 번이나 그랬는데 비까지 오네. 내일 큰일 났다, 씨. 내일 교통사고 엄청나게 나겠다. 개가 시꺼매갖고 보이지를 않네. 왜 저놈은 왜 안 들어가노? 희한하네. 뭐 귀신이 씌었나? 어? 새끼 웃긴 놈이네 이거. 뭐 뭐가 문제야? 귀신이 씌은 것 같아, 개새끼가 이거. 밖에서 계속 비 맞는다고. 그래 뭐 네가 알아서 해라. 야, 씨, 꽁꽁 얼었다, 꽁꽁 얼었어. 전부 다 얼었네. 음, 씨. 구정 때 <clears throat> 감주가 계속 밖에 놔도 얼어가지고 오늘 노-, 날씨가 녹아서 이게 녹았는데, 저게 해야 다리야 저게. 살구나무 이거 다 잘라야 되겠다. 이야, 구정 마지막 떡이다, 씨. 어, 이거 잘라야 되겠다. 너무 많이 잘랐나? 너무 많이 자른 것 같네. 아, 귀뚜라미 보일러, 씨, 또 이래요. 살구나무, 살구나무. 귀뚜라미 터보보일러 진짜 짜증나 죽겠네 진짜, 씨.
보일러 중에 최악의 귀뚜라미 터보 보일러예요. 이게 바람이 이렇게 회오리 치라고 이렇게 만들어놨는데 얘 자꾸 찌꺼기가 쌓여가지고 기름 많이 처먹고 점화불량 자주 생기고.